민채 잘할 수 있지? 엄마 봐봐.
앞머리는 조금만 더 길게, 아까보다.
네, 아까는 너무 거의 이마 절반이었잖아요.
앞머리. 어, 좀 길게.
근데 그거보단 좀 더 길게, 네. 근데 사장님 제가 또 보다가 그냥 조금 더 짧게 해주세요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러세요.
네. 민채야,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야 돼. 응, 화이팅! 화이팅 한번 해줘. 거야. 머리 빠빠해.
<laughs>
안녕. 움직이지 마.
아, 잘했네. 유치원 가면 놀래겠네. 머리 잘랐다고.
민채 거울 한번 봐봐. 민채 완전 단발냈어. 머리 잘라줬어.
아, 예쁘다.
부끄러워.
예뻐. 앞머리 이제 자르자.
사장님 너무 숱 많이 안 내주세요. 내지 말아주세요.
아, 너무 조금?
너무 많이 내지 말아주세요.
조금만? 조금만. 조금만.
뭐 그 시스루까지는 아닌데, 요.
음,
막 너무 숱 많이 내면 좀 답답해 보이일 것 같아서요.
음, Yes. 알겠어.
네.
어디 보자.
민채야, 고개 들어봐.
<laughs> 귀엽네. 귀여워. 예.
네.
잘리기만 해도 귀여워요.
으쌰, 요거.
민채 완전 잘 있는다. <laughs> 관심 없어. <laughs>
<laughs> 걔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지 오빠는 다 했거든. 아이고, 이게 애기 게 아닌가 본데?
줘. 민채 일로와. 요구르트 한 개 더 먹어. 그거 다 먹고 한 개 더 먹어. 민채 말 잘 들으니까 한 개 더 줄게, 아빠가. 민채 오늘 이쁘니까. 바닥에 쓰레기 버리지 말고. 앉아서 먹어.
지우 잘 놀고 있다, 그치? 맛있어? 이따가 미용실 갔다 와서 밥 먹을 때 10개 먹어야 돼, 민채 말처럼. 알았지? 헉? 무슨 소리야? 경찰차 소리야? 소방차 소린가? 경찰차 소리야? 천천히 먹어.
노시부 안 해도 여권 접힌 사람 못 들어간다? 엄마 못 간다?
엄마 못 가면 어떡해, 민채야. 민채도 엄마랑 같이 집에 있을까? 그러면?
넌 아빠랑 그냥 갈 거야.
<laughs> 엄마 없이 그냥 아빠랑 둘이 갈 거야?
응.
그 엄마 민채 보고 싶어서 어떡해? 어떡하냐고.
몰라.
몰라?
사진 보라 그래. 사진.
사진 보라고 해.
알았어, 사진 볼게.
응. 그러면 이거.
<laughs> 알았어. 민채가 더 큰가 보자.
누가 더 커? 해봐.
알려, 까마!
에이, 아빠가 더 큰 거 같은데? 줘. 아빠가 더 커.
알려, 까마!
민채가 더 커. 민채 거야. 아빠가 졌어. 딱 한 번만.
알려, 까마!
전략을 쓰는 것 같은데 이제 문제는 사실은 이제 오늘 얘기한 내용도 보면 비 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하는데 그 비가 태풍이었잖아요.
<laughs> 신기하다. 아빠가 신기해서 그냥 찍네.
아하. 왜냐면 이게 사실
졸린데? <laughs> 눈이 감기는데?
아, 너무 웃겼어. 웃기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. 자, 이제 가자, 샴푸하러. 응, 아빠. 그러면 컬이 더 예뻐져요. 외출할 때는 감고 나가는 게 예뻐요.
어.
아니, 한 장만 찍자고.
아이, 아니야.
빨리 한 장 찍어.
나는 지금.
빨리 찍어. 하나, 둘, 아니! <laughs> 빨리 제대로 찍으라고.
엄마, 찍자.
아니, 제대로 해줘.
예.
<laughs> 제대로 해줘.
어.
아니, 그 표정 예쁘게 해야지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조심, 조심. <laughs>